뜨거. 아, 뜨거 죽겠네.
컨텐츠가 없어, 컨텐츠가.
아, 가져왔습니다.
아, 고마워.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레이입니다. 오늘은 뭘 해야 되죠?
뭐래요?
아, 컨텐츠가 없어요, 컨텐츠가. 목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
알았어요. <laughs>
컨텐츠가 없다니까요? 컨텐츠를 뭘 해야 되죠?
그럴게요. 요새 일도 없고 컨텐츠도 없고
그니까 컨텐츠를 해야죠, 컨텐츠를. 아, 이건 어때? XLR 케이블 개기.
별론데요.
이런 거. 응? 케이블 챌린지 15초 안에 개기! 어떤 새끼야? 오늘은 제가 XLR 개는 법을 빠르게 하겠습니다. 일단 XLR을 하나 준비해주세요. 한 10m짜리를 준비하겠습니다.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몇 초 걸렸죠? 금방이에요. 그리고 잘 했는지 한번 볼까요? 완벽합니다. 사이즈는 20cm. 정으로 팔자, 정으로 팔자, 정으로 팔자, 정으로 팔자, 정으로 팔자, 정으로 팔자. 자, 기가 막히죠? 20cm. 제가 팔자로 방금 됐습니다. 팔자로 된다면 선이 바로 펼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본에서는 이런 걸 대회를 한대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심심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안녕.
역시 재미가 없네요.
아, 망했어. 이거 하지 말자니까. 왜 하자 그래가지고.
제가 하자 그랬어요?
어? 그럼 누가 하자 그랬어?
<laughs> 아, 그러면은 5.5 케이블 개는 어때요?
어? 5.5?
네. 네, 이런 거요.
이런 거?
아.
안녕하세요, 구레이입니다. 이번에 5.5 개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5.5 20cm, 아니 뭐지? 20m? 20m냐? 20m 케이블을 30cm 원을 그려서 개는 겁니다. 제가 하려는 건 그런 거예요. 시작해요?
짠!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몇 초입니까?
15초예요.
15초! 15초!
선배님 이거 하나도 안 나왔어요. 다시.
15초! 15초! Come on. 이 5.5를 갤 때는 이 사이즈를 일정하게 해야 됩니다. 그 사이즈가 대충 60cm네요? 30cm잖아요. 아, 제가 반지름을 얘기했었군요. 아무튼 그 다음에 준비할 것은 그 C형 커넥터와, 아, 이런 거 좀 떼놓고 그렇지. 아, 아무튼 C형 커넥터와 C형 커넥터를 순놈과 암놈을 맞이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아주 깔끔하죠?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밥 아저씨세요?
예. 자, 이 끈은 이렇게 잡고, 자, 이렇게 들어줍니다. 그리고 한번 그냥 당겨줘요. 힘있고 이 공백이 생기지 않게 해줘야 됩니다. 그거는 바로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나비 묶을 줄 아시죠? 나비를 묶는 겁니다. 그리고 한쪽만요. 그리고 이렇게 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철망에 넣습니다. 아, 이건 올바른 행동은 아니에요. 그럼 여기까지. 안녕. 이것도 아닌 것 같아. 망했어, 이번 컨텐츠. 어떻게 할 거야?
그러게요. 이러다 메인까지 깨겠어요.
<laughs> 무슨 소리야? 어? 좋은 생각인데?
농담입니다.
난 진담이야.
가시죠.
나 이제
가시죠.
뭘 하려고?
메인 하셔야죠.
아, 너 이거 너무 힘든데. <laughs> 아이씨.
선배님이 어차피 계셔야 되니까 제가 풀어드릴게요. 아씨, 어떻게 푸는 거야? 이렇게 푸는 거야? 겁나 긴데. <laughs> 아, 너무 긴데?
왜 50m 가져왔어?
아, 됐어요. 그거 괜찮으시겠어요?
너무 긴 거 아니야 이거? 아, 누가 50m짜리 준비하라 그랬어. 어?
선배님 이거
내가 언제 대충 30m 준비해놨을 거 아니야.
가시죠.
알았어. 준비 시작. 어씨, 꼬였어. 꼬였어. 시간 안 돼?
앉아요.
야, 힘들어. <laughs> 힘들어. 가까이서, 가까이서.
엄청 가까워요.
어?
가까워요, 가까워요. 거의 다 왔어요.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끝!
고생하셨습니다.
아, 개 힘들어. 아씨, 피 쏠리는 거 봤어?
예.
자, 이제 잠깐만 숨 마시고. 자, 이제 메인의 키포인트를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일정한 사이즈. 자, 한 60cm 일로 와, 빨리. 가까이 보시죠. 한 대충 60cm 정도의 일정한 사이즈를 만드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와서 키포인트 cap lock과 cap lock을 쓴 놈과 안 놈을 또 요것들은 사이즈에 맞게 딱 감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좀 더 안정적이죠. 그리고 나서 일로 와보세요. 아까랑 똑같잖아요. 근데 왜 자꾸 못하는 거예요, 카메라맨? 제대로 좀 하세요, 카메라맨. Sit down.
뭐가 똑같나요?
이렇게 들고, 아, 메인 역시 무겁네요. 자, 아까 똑같이 라인을 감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쫙, 훗! 어우, 무거워. 자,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죠? 아까 거 다시 보세요. <laughs> 리본을 묶어줍니다. 그럼 success! Success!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 뭐 하셨어요?
<laughs> 조명이라면 이 세 가지 케이블을 잘 갤 줄 알아야 됩니다.
무슨 소리예요?
컨텐츠! 컨텐츠!
뭔 말이에요?
컨텐츠! 해야지. 컨텐츠 해야지. 첫 번째, XLR 케이블을 개는 것. 두 번째, 5.5 케이블을 개는 것. 세 번째, 메인 케이블을 개는 것. 뭐 또 뭐야? 다음에는 뭐야?
다음이면 글쎄요.
이거 그럼 여기까지. 안녕.
굉장히 피곤해 보이시네요. <laughs> 고생하셨어요.
실제로 보면 조금 쉬어.
고생하셨어요.